안녕하세요. 유배균 교수입니다. Understanding Global Culture 제십삼 강 일 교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공정성과 give and take 정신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아, 이 글로벌 문화 일 처음 시작할 때 한 얘기죠. Give and take 정신. 한과 정이 우리 민족의 정신을 잘 표현하는 단어라면 fair, 공정하는 서양 정신을 잘 나타내는 단어이다. 이 공정이라는 말은 서양 정신을 잘 나타내는 말이다. 또 give and take 요 두 가지가 서양 정신을 잘 나타내는 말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어, 영화를 보면은 음, 미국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 Is it fair? 그것은 공정한가? It is not fair. 그것은 공정하지 않다. 이 말을 제일 좋아해요, 걔네들이. 자, 공정한 그 이야기를, 그 공정에 대한 얘기를 하려면은, 아, 우리가 호모의 일리아드 얘기를 해야 돼요. 어, 왜냐하면은 호모의 일리아드는 서양 정신의 시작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서양 정신. 그러니까 서양 정신하고, 서양 정신이라고 그러면은 공정, 그런데 이 공정에 대한 얘기가 제일 처음에 호모의 일리아드에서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리아드는 트로이 전쟁에 대한 얘기예요. 어, 우리가 그 지난주에 에, 트로이 전쟁에 대한 얘기 좀 했었죠. 어, 그래서 어, 그때 이제 에, 파리스가 헬렌을 훔쳐가죠. 어, 그러니까 이제 에, 누가 제일 이쁜 여잔가, 우리가 그 페미니즘 얘기할 때 그 헤라하고 아프로디테하고 아테네하고 세 여신이서 누가 제일 이쁜가 하고 어, 서로 싸움이 벌어졌는데 그것을 그 파리스라고 하는 그런 인간한테 그 심판을 맡겼다 그랬죠. 야, 네가 심판해. 그러니까 이 그 세 명의 여신이 서로 뇌물을 줘서 자기를 이쁘게 에, 이쁜 여자로 선정해라 라고 했었죠. 그래서 어, 결국 누가 이겼습니까? 어, 그 아프로디테. 왜냐하면 아프로디테가 헬렌을 이제 선물로 줬죠. 어, 그러니까 아, 그래, 그러면은 네가 제일 이쁜 여자가 되라 해가지고 아프로디테를 선정하고, 그래서 어, 파리스는 헬렌을 선물로 받고 이제 자기네 에, 그 트로이로 도망가게 되죠. 어, 그래서 이제 예, 여기서부터 얘기가 시작됩니다. 파리스가 헬렌을 훔쳐가자 메넬레우스는 메넬레우스는 이제 그 헬렌의 남편입니다. 메넬레우스는 분노한다. 그래서 연합군을 결성하여 트로이에 쳐들어가 헬렌을 되찾아오자고 다른 도시국가 왕들을 설득한다. 각 지역의 왕들은 트로이까지 항해할 배와 전사를 이끌고 고대 그리스 항구에 집결한다. 각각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결성한 일종의 연합군 형격이기 때문에 전체 함대를 지휘할 총사령관이 지휘 필요했고 이 임무는 아가멤논에게 주어진다. 그 우리가 그 아가멤논도 얘기했었죠. 그 저스티스 얘기할 때 다 이게 여기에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 얘기는 어, 영화, 이 영화 보셨어요? 이 영화 제목이 트로이입니다. 트로이. 트로이. 제목이 영화, 영화 제목이 트로이예요. 이 브래드 피트, 어, 브래드 피트가 주연으로 나온 영화인데, 에, 좀 몇 년 됐죠? 어, 이 영화를 보시면은 이 내용이 다 나와 있습니다. 아, 책을 보시면 좋은데 혹시 책을 못 보시더라도 이 영화를 한 편 보시면은 이 얘기가 다 나오니까 이 영화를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에, 그래서 이제 그 쳐들어가죠. 트로이까지 트로이까지 쳐들어가는데 일리아드는 개전 십 년 차에 접어, 접어든 트로이 전쟁의 마지막 백 일간의 스토리입니다. 아, 마지막 백 일간의 스토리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지도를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그리스는 여기 있고 그 다음에 트로이는 지금 터키예요. 터키. 지금 지금의 터키 지역입니다. 터키. 그래서 이거는 역사적으로 있었던 전쟁입니다. 실제로 이, 이거는 요거는 이제 고고 요거는 그 픽션이지만 이, 이 전쟁은 실제로 있었던 전쟁이에요. 그래서 어, 그리스에서 배를 타고 일로 쳐들어갑니다. 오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다 그래요. 그래서 부산에서 그 부, 부산에서 이제 함흥 정도, 우리나라 함흥 정도, 그 정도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 일리아드를 보면은 개전 십 년 차에 이제 전쟁을 이미 십 년이나 했어요. 어, 근데 이제 아주 일진일퇴의 공방이 이제 오고 가는 거죠, 이제. 그래서 어, 본국에서 오백사십 킬로미터 바다 건너 타지에 와서 목숨 걸고 싸운 전쟁의 막바지. 첫 장면은 적과의 싸움이 아닌 아군끼리 싸우고 있음을 시사해요. 그러니까 전쟁 얘기인데 뭐, 어, 상대방이랑 싸우는 게 아니라 이 내분이 일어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일리아드의 얘기는 아군끼리 싸우고 있다. 그게 누구냐면 아킬리스하고 아가멤논의 싸움입니다. 아가멤논은 여러분들 그 지난번에 제가 얘기했었죠. 그 뭐야 자기 딸을 죽였기 때문에 자기 와이프한테 죽게 되는 사람, 바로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이 사람이 그, 어, 트로이에 이제 연합군을 끌고 온 거예요. 음, 그래서 아킬레스는 그 연합군의 일원으로 참가한 그 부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가멤논보다는 계급이 얕죠. 왜냐면 아가멤논이 이제 사령관이지만은 사령관이니까. 그러니까 구조가 어떻게 됐냐면은 아가멤논이 총사령관이지만은 얘는 자기 그 자기가 지휘할 그 어떤 그 부대는 자기 명령을 듣게 돼 있어요. 아가멤논의 명령을 안 듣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구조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 그 지역마다 각 도시 국가마다 부족들이 다 있고 이 사람들이 자기 군사를 이끌고 어, 참가한 거예요. 참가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총사령관이긴 하지만은 이 그 조직이 상당히 루즈합니다. 조직이 루즈해요. 왜냐면은 이 군대는 아킬리스의 명령을 듣지 이 사람의 명령을 안 들어요. 왜냐면 이 사람 자기의 왕이, 자기의 왕자가 이, 이 아킬리스니까 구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연합군을 결성한 거예요. 연합군. 자, 이게 이제 상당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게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이 아가멤논이에요. 이 사람이 아가멤논이고, 얘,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제 그 아킬리스입니다. 아킬리스. 아가멤논이 그때 오십팔 세였다 그래요. 이 그 전쟁에 참여했을 때. 그 다음에 이 아킬리스는 스무 살입니다. 얼마나 젊어요. 근데 얘는 이제 그 자기네의 그, 그 도시국가의 예, 왕자로 어, 이제 군사를 이끌고 참여, 참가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에, 헬렌을 찾아오자는 그 대의에 뭐 사실 전쟁을 하고 싶지 않았지만은 일종의 이제 끌려온 거예요. 뭐 그렇게 봐야 돼요. 음. 자, 이 일리아드를 보면은 질문이 우리 삶은 공정한가? 우리 삶은 공정한가? 제일 처음에 나오는 질문이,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봅시다. 호머의 일리아드가 삼천 년 전 던진 질문이 다름 아닌 바로 이 공정의 문제이다. 제가 이제 처음에 공정 얘기를 했었죠. 아킬레스와 아가멤논이 서로 한순간에 적이 된 이면에 바로 공정의 이슈가 자리 잡고 있다. 아가멤논이 아킬레스의 배당금에 관심을 보이자 피티아 왕자는, 피티아 왕자입니다. 예, 이게 그 아킬레스가 그 자리에서 폭발한다. 그는 총사령관을 뻔뻔한 모사꾼이라고 부르며 다음과 같이 말한다. 자, 보세요. 진실은 우리는 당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이 싸움에 참여한 거요.
당신과 내 동생이 트로이군으로부터 만족감을 얻도록 말이오. 당신이 절대 부정 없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 아니오? 그리고 지금 모든 사람들 중 당신이 나에게서 나의 전리품을 빼앗아 가겠다고 협박하고 있어. 내가 열심히 싸워 획득한 거고 내 부하들의 선물인데 우리가 트로이의 부유한 도시를 공격했을 때 난 당신만큼 배당을 받지 못했어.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얘네들이 이제 그 그리스에서 그리스, 그리스가 여기 있는데 트로이로 이제 전쟁을 하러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이 그 전쟁 물자를 싣고 갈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왜냐면은 그 오백 뭐 사십 킬로미터나 되고 전쟁 물자를 어떻게 날릅니까? 그러니까 이제 방법이 뭐냐면은 여기 가서 약탈을 해서 전쟁 물자를 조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여기 가서 민가를 습격해가지고 쌀 같은 거 뺏어오고 무슨 뭐, 어, 식량도 뺏어오고 뭐 이렇게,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사는 거예요. 어, 그게 바로 그 임진왜란 때 일본 놈들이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했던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농가에 들어와서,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합니까? 피할 때 모든 걸 다 불태우고 도망가잖아요. 그 쓰지 못, 쓰지 못하게. 예. 그래서 얘네들이 그 그리스군이 트로이를 쳐들어갔을 때 약, 약탈을 해옵니다. 약탈을 해요. 그럼 약탈을 해오면 약탈을 해온 걸 가지고 얘네들이 분배를 해요. 분배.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맨날 요, 요런 그런 그 했는데 이 얘는 이제 총사령관, 총사령관이야. 그러니까 이제 얘가 생각하기에 얘는 싸우지도 않고 항상 좋은 건 지가 다 갖고 가는 거야. 자기는 열심히 싸웠는데 자기 거는 자기는 뭐 별로, 어, 뭐 생기는 것도 별로 없어. 어. 자, 그렇게 된 겁니다. 자, 보세요. 죽도록 싸우는 건 내 몫이고 한몫 챙기는 건 당신이었소. 나는 전투지에서 쥐꼬리만한 약탈물을 챙겨 지친 채로 돌아왔는데 말이오. 난 피티아로 돌아가겠소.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오. 세브리 배를 타고 고향으로 돌아가겠소. 내가 여기 남아서 당신에게 부와 명품을 바치면서 모욕을 당하는 이유를 모르겠소. 어. 자, 이게 보세요. 그러니까 아킬레스의 불만의 중심에 공정의 문제가 자리 잡고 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이거를 그린 그 명화가 되게 많아요. 이, 얘가 이제 그 아킬레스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아가멤논이에요. 그러니까 아가멤논, 아킬레스가 아, 불만인 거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킬레스가 열심히 싸워서 전리품을 갖고 왔는데 그 전리품을 얘가 마음대로 어 이건 내, 이건 내가 갖고 뭐 이거 그렇게 하는 거니까 얘가 불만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아킬레스의 불만의 중심에 공정의 문제가 자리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이는 결국 인간의 가치평가에 관한 문제이다. 그의 분노는 그의 가치가 최고사령관에 의해 많은 참모들 앞에서 철저히 무시당한 결과의 산물이다. 그러나 아가멤논도 물러서지 않는다. 그는 명색이 아케아 연합군의 총사령관. 아케아는 그리스, 고대 그리스를 옛날에는 아케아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아케아 연합군의 총사령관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후퇴는 권위를 약화시킨다. 게다가 그는 누가 위에 있는지를 모든 장수 앞에서 보여줄 필요성도 느꼈을 것이다. 그는 이렇게 대꾸한다. 하도 화가 나가지고 어, 아킬레스가 칼을 들어서 아가멤논을 치려고 하는데 그의 엄마입니다. 그의 엄마. 그의 엄마가 여신이에요. 여신. 여신이 나타나가지고 말리는 겁니다. 야야야. 그렇게 하지 마. 말리는 거예요. 그 장면을 그린 겁니다. 그러니까 일리아드의 한 장면을 그린 거죠. 자, 이것도 같은 겁니다. 요게 아가멤논이고 얘가 아, 아킬레스예요. 그래서 엄마가 말리는 거예요. 이제 죽이려고 하니까 칼을 뽑, 칼을 빼들어서 아가멤논을 치려고 그러니까 엄마가 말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얘 눈에 보이는데 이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여신이에요, 여신. 여신. 얘가 여신의 아들입니다. 자, 보세요. 내 말 잘 들어. 태양의 신 아폴로가 나에게 크리세이스를 빼앗은 바로 그 방식대로 너의 박사를 방문하여 너의 전리품인 아름다운 브라이세스를 데려올 거야. 그러니까 아킬레스에게 전리품, 음, 브라이세스라는 그 여자를 줬어요. 여자. 아, 여자. 그러니까 그, 그 옛날에 그 우리 페미니즘한테 얘기했었죠. 여자가 옛날에 어떤 식으로 대접받는지. 그렇죠? 전쟁이 일어나면 그 당시에 전쟁이 일어나면은 여자들은 그냥 뭐 아주 그냥 그 뭐 전리품에 전리품. 음. 그래서 물건이야 물건. 뺏어다가 아, 막 노예 노예 시키고 뭐 뭐 뭐 설거지 시키고 빨래 시키고 뭐 여자들은 뭐 그러는 거 옛날에는 그런 거야. 이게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 얘긴데 뭐 오죽하겠습니까? 그때 그때에. 예. 그러니까 얘의 전리품으로 브라이세스가 배당이 됐는데 아가멤논이 이걸 뺏어오겠다는 거예요. 음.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너보다 더 강하고 또 나에게 말대꾸하며 공개적으로 왕을 거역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말이지. 얘는 이제 총사령관이죠. 총사령관이니까 너한테 간 그 그 전리품 브리세이스 뭐 그런 거 내 맘대로 뺏어도 돼. 얘는 이런 얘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아킬레스는 그건 내가 열심히 싸워서 뺏었는데 네가 왕이라고 뺏어가면 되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제 아킬레스는 죽이고 싶은 충동에 여포 차고 있는 칼을 잡는 아킬레스. 그러나 이를 눈치챈 여신인 그의 엄마가 재빨리 나타나 이를 아들을 제지한다. 바로 이 장면이죠. 예하부대 지휘자와 총사령관과의 충돌에, 그러니까 총사령관이고 예하부대 지휘자입니다. 그렇죠. 어, 참모들이 막 당황해서 이제 중재를 하고 말려보지만 그 둘은 이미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넜다. 이 둘이 싸운 거예요. 전쟁하러 가가지고 십 년 동안 싸웠는데 그 백 일, 마지막 백 일 동안에 벌어진 일입니다. 이게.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이제. 그래서 전쟁의 일진일퇴의 공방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에 이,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게 이제 일리아드 얘기예요. 그 트로이를 보면 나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킬레스와 아가멤논의 충돌은 결국 둘이 생각하는 공정의 기준이 다른 거죠. 아킬레스는 능력제, 시간제를 주장하는 거예요. 근로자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열심히 일했고 내가 능력이 좋아서 그 여자를 내가 뺏어왔는데, 어? 네가, 네가 뭔데 그걸 뺏어가냐 이거예요. 그게 이제 아킬레스가 얘기하는 거고. 근데 아가멤논은 자기 직급, 용공서열, 투자 액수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왜냐면은 이 전쟁으로 올 때 얘는 삼십 척을 투자했는데 자기는 백 척을 투자한 거야. 백 척, 백 척, 배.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그 뭐야 그 병사도 더 많이. 그 다음에 에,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되겠어요? 어, 더 많은 거를 그 더 많은 지분을 갖고 있다는 얘기, 자기가 더 많이 투자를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 나이도 제가 더 많고 내가 투자도 더 많이 했고 내가 너, 너보다도 더 나이가 많고 계급도 높고, 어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뭐, 어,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뭐가 뭐가 공정한 겁니까? 아, 그러니까 그래? 그럼 너 마음대로 해. 아가멤논이 그러는 거예요. 이게 아킬레스한테. 그러니까 아가멤 아킬레스가 그럽니다. 이제 나는 아케아군 모두가 나를 가슴 시리게 그리워할 날이 오리라 맹세하오. 당신은 인간 도살자인 헥토 손에 우리 편이 수백 명씩 죽어나가도 돕지 못하고 절망에 빠질 거요. 그럼 이 전쟁 최고의 전사를 모욕한 대가로 후회하며 당신의 가슴을 쥐어뜯을 것이오. 그러니까 그래? 그럼 난 안 싸우겠어. 이렇게 된 거예요. 내가 아, 여기서 제일 싸움을 잘하는 그 전사인데 그럼 나 없이 싸워봐. 그럼 난 안 싸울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아가멤논은 또 사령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 그럼 너 없이도 뭐 너 없이도 싸울 수 있어. 뭐 마음대로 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두 남자의 싸움은 자존심 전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최고의 전사라고 자부하고 싸워왔던데 그 자존심을 놀고 먹는 사령관이란 자가 일거에 무너뜨리다니. 아가멤논은 자신의 지위에 반기를 두는 부하에게 무릎을 꿇을 수는 없다. 총사령관으로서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다. 그게 이제 일리아드의 이제 시작, 시작 내용입니다. 이게 둘이 싸우는 거예요. 전리품을 놓고, 전리품을 놓고, 전리품을 놓고 싸우는데 전리품이 바로 그 브라이세이스라는 그 여자예요. 그게 이제 왜 싸우는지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그 시간이 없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리는데, 어, 트로이 전쟁을 보시거나 일리아드 어, 스토리를 보시면은 자세하게 얘기가 나옵니다. 아무튼 전리품을 갖고 싸우는데 아가, 아, 아킬레스 입장에서는 이거는 내가 싸워서 얻은 거다. 그러니까 이번은, 이번은 이건, 이건 내가 가져야 된다. 그리고 다음에 너한테 좋은 거 주겠다. 이게, 이게 이제 아킬레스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아가멤논은, 어, 내가 사령관이야. 어, 내가 사령관이야. 어, 그러니까 이런 것쯤은 내가 뺏어와도 돼. 예. 자, 사실 그 전에 뭐 일이 있었습니다. 자, 아무튼 그렇지만은, 음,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공정. 음, 여기서 이제 공정은, 음, 요거는 이제, 음, give and take spirit하고 어느 정도 조금 다 있는 면이 있습니다. 이게. 예, 그렇죠. 준 만큼 받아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준 만큼 받아라는 얘기. 그러니까 일을 한 만큼 갖고 가라는 얘기죠. 그렇죠? 열 시간 일했어? 그럼 열 시간만큼의 몫을 갖고 와라 이런 얘기예요. 근데 이게 상당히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아요. 공정의 문제라는 게. 그렇죠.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은 서양 사람들은 그때부터 이런 데에 그, 어, 이런 문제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럼 뭐가 공정한 거냐? 그럼 돈 많은 사람이 돈을 많이 투자해서 회사를 만들었어. 어? 이건 내 돈으로 만든 회사야. 내, 내, 내 돈으로. 그러니까 내 돈이 없었으면은 이 회사도 없어. 이 회사도 없어. 그러니까 사장이야, 사장. 어? 그 사장이야. 어, 근데 이 사장이 이제 마음대로 하잖아요. 뭐 자기 아는 사람도 뭐 여기다 취직시켜주고. 그러면은 그렇지 않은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불공정한 거죠. 그렇죠? 근데 사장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이건 내 돈 주고 내가 세운, 세운 회사인데 내 돈이 없으면 이 회사도 없었을 텐데 이 사장은 그렇게 할 말이 있는 거죠. 근데 일반 사람들은 이거 불공정한 거예요. 왜냐면 자기 사장이 능력도 없는데 능력 있는 사람을 물리치고 들어갔으니까 이거 불공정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뭐가 공정한 건가? 이건 따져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게 공정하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거 사실 불공정하죠. 불공정하지만은 내 얘기는 이 사람 입장에서는 공정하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 입장에서는 불공정한 게. 그러니까 서로 공정을 보는 기준이 서로 다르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아, 여기서는 한 가지를 보면은 공정은 일한 만큼 받는다. 이는 국가가 정책적으로 제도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는 수업 첫 시간에 얘기한 서양의 give and take의 정신과 같다. 자, 이제 공정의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서양인의 주고받기 정신, 음, 공정의 개념에 서양의 주고받기 정신은 사실 공정하고 조금 다른 겁니다. 다른 건데 일맥상통하는 점이 있다. 다 있는 점이 있다 이런 얘기죠. 그렇죠. 어, 공정이란 게 뭐냐면은 내가 열 시간 일했으면은 열 시간만큼 그 보상을 받아야 된다 하는 그런 게 이제 공정하지 않느냐 해서 이제 공정하고 주고받기하고 이제 얘기를 한, 한 겁니다. 서양 정신을 잘 표현하는 말로 주는 만큼 받고 받는 만큼 주어야 한다는 말이다. 주고받기의 기본 개념은 균형 유지이다. 선물을 받아본 적이 있을 것이다. 받는 즉시 준 사람에 대한 고마움을 느끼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어, 마음 한편으로는 왠지 빚을 진 느낌이 들 것이다. 균형이 무너진 것이다. 이 균형을 원위치시키려면 받은 만큼 비례해서 선물을 주면 된다. 내가 플러스가 되었으니 그렇게 만든 사람을 똑같이 플러스 시켜야 되는 것이다. 이런 give and take는 인간관계의 기본이며 사회 질서 유지의 초석이다. 이 기본적인 주고받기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친구도 잃고 동료도 잃고 심지어 형제간, 부모 자식 간 관계도 금도 가고 어, 금도 가고 소송, 심지어는 살인으로 귀결되기도 하기 때문이다. 물론 우리도 주고받기를 하지만 서양처럼 철두철미하지 않다.
우리 민족은 정에 의해 움직이는 문화에 익숙한데 이 정은 기본적으로 계산을 싫어하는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서양인들은 쏟은 시간과 받은 수입을 철저하게 따지는 give and take를 목숨처럼 소중히 여기는 오래된 역사 속에서 살아온 사람들이다. 서양에서 주고받기의 균형 유지의 원칙은 그들의 생활, 문화, 전통 그리고 종교적 신념이란 말이다. 저 give and take. 그러니까 어, 쏟은 시간과 받은 수입을 철저하게 따진. 그러니까 아킬레스 같은 사람이에요. 아킬레스 같은 사람들. 내가 싸워서 내가 차지했다 이런. 그거를 훼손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렇죠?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give and take 어, 정신 음, 다음 시간에 계속 하겠습니다.